어덩 밀감 빨리 땀수다야.
예. <laughs> 예, 열심히 땀시다.
잘 땀서 맛이.
예.
아이고 후삭탁하게
고맙수다 그는 말.
밀감 맛디수가.
예, 완전 밀감 1등이다.
예.
양 이디 먹어보난.
예.
이디 닮은 밀감 처음 먹어.
처음 먹어봄장.
하우스 이상으로 맛좋수다.
맛수다.
아이고야.
야.
이디 먹어보나냐?
무사 오늘 처음 무사 처음 어디 갔다 옵디가?
처음 봤으게. 예.
이런 것도 모르고 세상 영 돌아가는 것도 모르고.
예.
세상에 이렇게 맛 좋은 밀감 있는 줄도 모르고 어디가 밀감 답디가 지금까지. 여기는 13년째의 대박입니다. 예. 올해는 당이 한 15, 16브릭스가 나가고 산이 높아서 토양 수분 관리가 올해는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산이 높아서 수확기가 한 보름 정도 늦어졌는데 여기는 물 조절을, 토양 수분 조절을 잘해서 조금 늦었습니다만은 상당히 잘 날씨 좋은 때에 잘 따고 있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
네.
예. 야? 아, 나 반한 사람인가 마시?
아이고, 박사님 같다, 박사님.
지난번에 한번 반았지야?
예.
어덩 지난번보다 더 맛 좋지 않을까?
아이고, 지난보다 더 맛 좋지 마시게.
맛 좋지야?
예, 예.
이거 밀감 따블 다 따블면 또 어디야? 이거 심심하겠네.
아이고, 이거 찍을 때 하실 거다.
아, 이거 연분아 거의 다 따신 게.
한 이틀만 따면 다 땀이 거기.
예, 이틀.
예.
야, 이 카메라에 열매가 양 새빨갛게 비치면서.
빨강 하는 게 이거는 게.
예. 앞에 당도가 높은 한 영향 닮아.
예, 당이 17브릭스 남더는 예.
예. 17브릭스. 농협에서가 17브릭스 나옴 때는 그건 정확한 거죠, 그야.
예, 예.
객관적인 건 안에.
누가 못 먹어.
예. 야, 이거. 이렇게만 되면은 감귤 가격이 뭐 말을 안 해도 탁탁탁탁탁 좋게 나올 건데.
버세나 가정을 가볼게.
예, 그러면 가볼쿠다. 예, 방이나 되고, 예.